앞에 사람 있다. 씨발. 나 싸우고 올게.
쏜다고? 너 혼자야. 정신 차려. 그러면은 그 서- 화장 신세하자.
일로 와. 이겨지롱.
어? 혼자였어?
그런 거 같은.
아,
씨발!
혼자 성장하면 어떡해.
아, 아, 살려줘. 살려줘. 아!
아, 이거 이미 탄 거네.
올리브 여섯 개 필요하지.
어.
올리브 나무 아니야? 야, 사람, 내 앞에 사람! Don't shoot, don't shoot!
나 너무 먼데?
I need olive.
내가 친,
Goodbye. 야! No, not, not me, not me. Don't shoot. 나? 너 쏘는 척 할게.
나,
너 쏘는 척 할게.
아, 안 보, 어디, 어디로 갔지?
여기.
거기 있어? 싸워.
나 근데 내적 친밀감이 들어버렸는데. 미안해.
나 총을, 나 페로밖에 없어서 못 맞춰가지고 질 뻔했네.
야, 얘네 팀 있다. 어떡해?
잡으면 되지, 뭘 어떡해.
일단 잡긴 했어. 근데 팀 있어. 앞에 하나? 어? 쨘다.
걔 그래.
야, 나 너무 이건 이건 좀 자책감 들어. 나 이건 좀 나 이거 맛있다.
<laughs> 맞다, 이러고 있네, 미친.
존나 달아. 이 새끼 뭐야?
있는데?
야, 나가자. 파츠도 다 끼고 다녔네. 진짜 미안. 맛은 있다.
부럽다. 난 그런 거 없는데.
아니, 내가 템이 개 좋아 보여서 꼬리를 말았더니 날 살려줬거든. 미안하다.
아야, 미안할 거면 내놔.
미안하긴 한데 내가 먼저 쏜 건 아니니까.
야, 작전 좋았다. 우리 이거 plan B잖아. 처음에 친절한 척 하다가 그냥 바로 배신 때리는 거.
내부 스파이였어, 나 그냥. 나 아까 너 쐈어, 일부러.
그러니까 맞지, 마. 맞아.
그랬더니 나를 감쪽같이 믿더라고.
<laughs> 그 말하니까 존나 쓰레기처럼 보여.
<laughs> 근데 그때까지는 사실 나도 개편이었다는 거임.
야, 그러니까 나를 쏜 거 약간 좀 사리를 닮아서 진심으로 쐈다는 거네. 야, 나 페로밖에 없었어가지고 뒤질 뻔했어, 진짜. 어, 뭐야.
아무리 그래도 처음 만난 사이보단 팀이 중요하니까.
그치, 그치.
나는 이게 돈슛을 쏜 게 아니라 팀을 지킨 거지. 일단은 내 이름 외워둔 거 아니겠지? 살생부에 적어놓은 거 아니겠지?
진짜, 진짜 당한 입장에서 걔 극악무도한 플레이였는데.
야, 방금 우리 진짜 인간 백 점 그 언저리였어. <laughs>
나 진짜 인간 쓰레기였어.
<laughs> 야, 잊어. 이제 우리 또 지나쳐가다 이기는 거지.
아니, 이미 있긴 했는데.
이미 있긴 했는데 이지랄.